몸 지킬 박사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얻은 것. 정민석 아주대 의대 해부학 교실 교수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런 것이 많은데 얻은 것도 있다. 첫 번째, 이런 바이러스가 또 들어오면 어떻게 막아야 할지 알게 되었다. 한국에 들어오려는 바이러스 막기. 수성 전투. 한국에 들어온 바이러스 막기. 각개 전투. 두 번째, 위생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. 길에서 침, 가래 안 뱉고 재채기, 기침대, 소매로 막기. 화장실에서 손 씻기. 술잔 안 돌리기. 세 번째, 서로 사생활을 존중하게 되었다. 회식, 경조사에 참석 요구 줄이기. 버스, 지하철에서 떠들지 않기. 애써 얻은 것을 잃지 않으면 좋겠다.